이분은 전에 주한미군 병사였던 제임스 조셉 드레녹스라고 하는 분이에요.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것은 평양시민증. 그러니까 이분이 거짓말을 그렇게 잘했어요. 우리 한국에 주한미군으로 있을 때 자신이 뭐 상관이다 뭐 이렇게 사칭을 하고 다니다가 들켜서 군사재판에 회부되는 그런 위기에 처하자 도망간 곳이 이제 북한인 거죠. 거짓으로 살아야 되는 북한. 그러니까 북한의 망명에서 이제 평생을 미군은 나쁘고 김일성이 뭐 혹은 뭐 김정은이 최고고 뭐 이런 또 영화도 그렇게 찍고 하는 사람으로 평생 살다가 75세에 돌아가셨어요. 자, 이분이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분에게 잘 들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받는 것보다 주는 게 더 행복하다. 원수까지 사랑하여라. 이분은 생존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했던 사람인 거죠. 생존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했던 사람들이 아담과 하와인 거죠. 아담과 하와에게 하느님께서 아담아 너 어디 있느냐 이 하느님의 말씀을 하셨을 때 하느님의 말씀이 귀에 들어왔을까요? 더 멀리 갔을까요? 더 멀리 가죠. 이분은 근본적으로 살아남기 위해서 거짓을 선택한 사람인 거죠. 그래서 하느님의 말씀은 진리인데 빛인데 이미 어둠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 오징어잡이 배가 있잖아요. 굉장히 밝죠. 오징어잡이 배가 왔을 때 오징어만 위로 올라오고 이미 선택이 돼 있는 거예요. 우리 자신은 내 생존을 위해서 나는 거짓말을 할래. 그러니까 멧돼지도 마찬가지인 거죠. 가시가 박혀도 절대 다리를 쩔뚝거리지 않아요. 정글에서 사니까. 그래서 잡아먹히니까 약하게 보이면. 가끔 예수님의 말씀이 황당하게 들릴 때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와서 형이 제 재산 다 가로챘어요. 유산을 막 그러는데 그거 좀 얘기해 주세요. 나는 니네 돈에 대해서 상관이 없어. 황당해요. 그리고 왜 황당했냐면 나는 지금 동산에 있지 않고 정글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정글에 들어가는 법은 거짓말하는 거예요. 무허가 잎으로 자기 몸을 가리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려면, 황당하게 들리지 않으려면, 가난한 자들은 행복하다 이런 게 황당하게 들리지 않으려면 에덴 동산에 있어야 돼요. 에덴 동산에서 뻘게 벗고 있는 게 더 좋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하느님이 사랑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니까 그 보호를 못 받고 있다고 느낄 때 내 스스로 살아남으려고 하는 첫 번째 방법이 거짓말하는 거고, 그런 정글에 속해서는 이 에덴 동산에서 법이 정말 황당하게 말도 안 되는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 어떻게 행복하냐고 이렇게 안 들리는 거죠. 우리가 에덴 동산에 머물기 위해서 첫 번째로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되는 거, 거짓말이라는 거, 아담과 하와처럼 옷을 훌훌 <laughs> 벗어 던지고 항상 하느님과 이웃들에게 진실할 수 있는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해야겠습니다.